스커트 잘만 입으면 중년 여성에게 가장 우아한 아이템입니다. 첫 번째, 길이는 무릎 아래가 정답. 종아리 중간쯤 가장 얇은 부분에서 끊어지면 다리가 제일 예뻐 보여요. 두 번째, 허리선이 살아있는 디자인을 선택하세요. 상의를 앞만 살짝 넣어주면 훨씬 비율이 좋아집니다. 세 번째, 핏은 A라인이나 H라인이 기본이에요. 곡선보단 실루엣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더 고급스러워요. 네 번째, 소재는 너무 얇지도 뻣뻣하지도 않게 우론방이나 텐션감 있는 원단이 가장 예쁘게 떨어집니다. 다섯 번째, 신발과 색상을 자연스럽게 연결하세요. 스커트와 슈즈 컬러 톤을 맞추면 다리가 길어 보여요. 여섯 번째, 큰 패턴은 피하고 은은한 프린트로 감각을 살리세요. 마지막, 스커트 입는 날엔 자세와 걸음걸이도 함께 정리하세요. 옷보다 중요한 건 태도니까요. 지금부터 우아한 스커트 스타일 당신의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. 안나푸르나 채널은 항상 아름다운 중년의 일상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려요. 그리고 당신만의 스타일도 댓글로 나눠주세요. 감사합니다.